여행하고 싶어요. 그래? 토끼하고 같이 가고 싶은데요. 토끼? 토끼가 누구, 어디로 가려고? 여행을 가려면 토끼가, 음, 여행을 간다고? 그러면 비행기 타고 가는 거야. 자, 아시아, 우리가 사는 곳은 이, 여기지 대한민국인데, 아시아하고 유럽하고 어디를 갈까? 자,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아, 어디냐? 야, 아시아. 아시아를 가기로 했는데, 아까 아시아가, 자, 우리 친구들이 아시아 옷은 어떻게 입어? 음, 우리 한복 있지? 한복 예쁘잖아. 설날 되면 한복을 입는 거야. 한복 예쁘겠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이제 음, 아시아를 가보는 거야. 음, 아시아 전역을 가보는 것도 좋겠어요. 몽골도 가보고 중국도 가보고 또 중국의 자금성도 가보고 베트남, 이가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게 지금 다 아시아에 있다는 거네요. 그렇지? 음, 그러면 아시아가 다시 해야 되겠네.